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예약 주, 예약 주, 주문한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하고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하고 포켓몬스터 알파 사파이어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저는 이게 북미 버전이라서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거고요. 각각 뒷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뒷면을 보면은 주인공, 호연지방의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있고요. 그 밑으로 물, 그 스타, 호연지방의 스타팅 포켓몬이 있어요. 나무지기하고 아차모하고 그 다음에 물짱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원시 그란돈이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포켓몬 그 비밀기, 비밀기지네요. 이거 나온 사진은. 그 다음에 알파 사파이어의 뒷면은 원시 그란돈과 다르게 원시 가이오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림들은 다 똑같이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 두 개가 비닐로 쌓여 있어요. 빛에 지금 반사되다시피. 그래서 제가 비, 이 개봉 비디오인 만큼 제가 비닐을 뜯어볼게요. 지금 얘가 칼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칼로 비닐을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아, 비닐이 잘 안 뜯-, 잠시만요. 제가 비닐을 뜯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원래 제가 그 비디오 안에서 비닐을 뜯으려고 했는데 그 <laughs> 비디오 찍으면서 뜯기 힘들어서 제가 비디오 안 찍는 동안에 비닐을 뜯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 루비하고 알파 사파이어 비닐을 뜯었으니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게임이 되게 팩이 안 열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게임 팩을 열어봤고요. 안에는 포켓몬 오메가루비 칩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영어로. 설명서는 딴 데 놓고요. 어? 이거 설명서밖에 없네요. 무슨 그란돈 나와있는 매뉴얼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없고요. 포켓몬 그 오메가루비 칩을 볼게요. 지금 이게 칩이죠. 이게 제가 포커스를 다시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네요. 어쨌든 이게 오메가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칩이고요. 다시 껴놓겠습니다. 그리고 오메가루비 딴 데 두고 알파, 알파 사파이어를 볼게요. 알파 사파이어 안에도 설명서가 한 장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 오메가, 아, 오메가 루비가 아니라 알파 사파이어 게임 칩이 있습니다. 이거는 알파 사파이어 파란색 칩이죠. 이렇게 해서 제가 오프닝 비디오를 한번 찍어봤고요. 제가 이게 미리 주문을 해서 포스터도 같이 딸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포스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비닐 가방에서 꺼내야 되는데 잠시만요. 그래서 이게 받은 포스터예요. 그래서 지금 고무줄로 쌓여있는데 제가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두 개 다 주문해서 두 개 다 줬어요. 그 게임샵에서. 그래서 고무줄을 빼고 포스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포스터가 이렇게 펼쳐지는데요. 제가 카메라, 카메라가 이게 각도가 안 맞아서 다 채우지 못하지만 이렇게 오메가루비하고 알파사파이어 나오는 원시 가이오가하고 원시 그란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면으로는 메가 디안시가 나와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메가 디안시라고 포스터 오른쪽 밑에 써져 있고요. 중간에는 메가 디안시와 그 뒤에 보석이, 큰 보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메가진화하는 심볼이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얼굴, 그 얼굴 위에 있는 심볼. 그래서 이렇게 포스터도 받았고요. 그러면 제가 바로 오메, 오메가, 그 뭐지? 개봉 비디오를 마치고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 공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